오이씨, 뭔데 이 전적은 139승 22패. 아, 요거는 사기맵 느낌은 아니고 좀 고수의 향기가 좀 느껴지기는 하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단 프로게이머급만 들어오라는 방제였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는 프로게이머 출신이기 때문에 진짜 프로게이머가 들어오기는 했습니다. 자, 상대가 굉장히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들 가봅시다. 아메, 정찰 안 되는구만. 자, 포지 찍고 7시네. 자, 넥서스부터
광물이 부족합니다.
올려주고요. 자, 캐논을 하나 딱 지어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움직임 살아있다, 살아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움직임 살아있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견제 한번 해보자고. 와, 저것도 기술이야, 근데. 아, 저 못 잡나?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디야. 천만 다행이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사실 이걸로 좋아할 건 아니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 했다고 이기는 건 아닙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히드라 리스크 대 하캠을 좀 빨리 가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죽겠네 이거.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하나 좀 잡아줘야지 이거는. 나 이거 건물을 좀 잘못 쓴 거 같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주 살벌하구만 이 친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게이트를 살리자. 아, 너무 많이 졌다 캐논.
업그레이드 완료.
목마르다.
자, corsair를 제가 좀 안 갔기 때문에 상대가 lair하고 뭐 mutal 가고 이런 건 좀 예상을 오, 이거 뭐야? 꿀이다, 꿀, 꿀, 꿀.
원하는 바를
꿀이야, 꿀. 완벽하기는 해요, 지금 방어가.
카살레 템플라 부름에 응한다.
연구 완료.
카컨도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자, 여기서 이제 뭐를 해야 될까? 자, 해체를 해주고, 자, 랠리를 좀 바꿔주고요.
제라
다시 왔네.
원하는 바를 말. 그리 되리라.
연구 완료.
히타 부름에 응한다. 같은 생각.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어우씨.
히타 내 생각은
보통이 아닌 친구긴 하구먼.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여기서 한번 mutal만 와주면은 좀 베스트기는 한데.
업그레이드 완료.
안 와주려나요?
부름에 응한다.
왔다, 왔다, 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름에 응한다.
왔어.
아군 전사들이
원하는 바를 말하라.
와, 저걸 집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그래도 다행히 무탈이 왔어. 자, 이러면 나이스기는 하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dragoon을 추가를 해줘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마나업도 좀 눌러주고, 자, 한타 병력이 지금은 좀 세요, 저도.
그리
도망다니는 건 막 밀리급이네.
제라
자, Maelstrom 있다. 자, 한번 잡았어요. 멀티 좀 계속 늘려나갈게. 업그레이드 돌리면서.
같은 생각 그리 길이 정해졌다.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자, 저거 이제 못 도망가게 좀 하자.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바를
화려해요, 되게 움직임이.
길이 정해졌다.
아, 유닛 저기가 안 된다. 나도 여러분 이게 저거 뭐야, 관리가 좀 잘 안 되네.
원하는 바를 카사르네 템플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제라 원하는 바를
손이 좀 안 움직이네.
원하는 바를
아, 왔다 갔다 하면서 멀티만 좀 먹자.
제라
옵저버를 좀 보고 있거든요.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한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아이고, 또 이것도 멈출 거야.
생각은
이럴 때는 이제 여기 이제 그 방어만 하자고. 다카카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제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
GG 나왔어요.
내 생각은 그리.
바로 GG 나왔습니다. 자, 전적이 상당히 훌륭했던 친구였죠. 박태민 아닐 거냐. <laughs> 박태민 모르겠어. <laughs> 태민이랑 좀 비슷하긴 하네요. 한 방은 있는데 막히니까 힘이 쫙 풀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닉네임은 야쿠자 질럿인데 딱 태민이가 만들 법한 닉네임이긴 하네. 자, 일단 히드라인 걸 눈치를 챘죠, 제가. 오버 하나 이게 잡은 게 되게 커요. 다크가 찍히는데 오버 하나 때문에 다크가 못 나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 상대가 좀 여유롭게 더 째거나 좀 압박 없이 그냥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다크가 하나 좀 빠져나가면, 근데 기본적으로 다크가 나오면 이 저글링들 one shot one kill 되고 히드라 압박 못하죠. 뒤쪽으로 병력 빠지면서 다크 어디로 들어올지 모르니까 방어해야 되죠. 이게 다크 하나 역할이 큽니다. 요거 하나가 커. 그래서 상대가 일단은 뒤로 빠질 수밖에 없는 움직임 만들었죠. 요거 하나 때문에. 그리고 뮤탈이 뮤탈이 더 중요했다, 이거보다. 뮤탈 가스 럴커보다는 뮤탈에 투자해서 뮤탈로 핫템 잡으려고 그랬는데 뮤탈을 다 잡았어. 히드라 움직임이 살아있기는 하다, 여러분. APM이 400이 넘는다.
이게 400이 넘어가니까 이게 스톰 피하면서 이 게이트 깨는 거야. 근데 이게 스톰 3방을 사실 저그가 먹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못하게 이득 본 거지. 스톰 3방을 뺐으니까. 그리고 3가스 뮤탈이야 이러면서. 심지어 sunken도 안 박으면서 방어를 해가지고 잘하긴 하네. 전적이 괜히 좋은 건 아니네. 뭔가 최적화가 좀 잘 돼 있는데. 야, 뮤탈이 몇 개, 9개 나온 거야? 아니다, 10개 나온 거야, 뮤탈이? 가스 1000원 썼네. 여기서 7개가 걸려요. 예, 7뮤탈이 이거 걸려가지고 3뮤탈밖에 안 남아. 가스 만약에 뮤탈에 투자 안 했으면 럴커가 한 부대가 넘게 나오는 건데, 뮤탈로는 사실상 아무것도 한 게 없죠. 뭐 하템 하나 잡기는 했는데 요걸로 이제 뮤탈 7개 줄였으니까 3개로는 안 되죠. 자, 근데 여기서 또 히드라 깔짝깔짝 될 때 이게 다크아칸이 진짜 좋긴 해요. 이게 히드라 깔짝깔짝 되면 이 손이 안 움직이는 나로서는 이거 깔짝깔짝 되는 거에 막 스톰 뿌리면서 스톰 낭비가 되거든요. 근데 이럴 때 한 번씩 멈춰줘가지고 히드라 한 부대씩 잡아주는 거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러고 히드라 거의 최적화. 히드라가 드론 거의 최적화로 물량을 뽑다 보니까 히드라가 좀 많이 나와요, 이거. 근데 요럴 때는 저처럼 방어적으로 하면서 멀티 가져가는 플레이 그게 좋아요. 자, 요렇게 히드라를 좀 먹어주고 상대가 약간 이제 변수를 계속 만들기 위해서 히드라 그 짤짤이라고 하죠. 이 히드라 짤짤이를 계속 시도하는 거거든요. APM이 이게 유닛을 뽑으면서 컨트롤하면서 400이 넘는다라는 것은 이거 APM은 진짜 말도 안 되게 빠르다라는 거예요. 현역 프로게이머만큼, 현역 프로게이머랑 똑같이 손은 좀 빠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양방향 히드라 컨트롤입니다. 요거 쉽지 않거든. 그리고 이게 역전하는 그 딱 그 상황을 자기가 만들려고 한 건데, 셋이를 히드라 위로 쭉 올리면서 캐논만 계속 다 밀고 내 병력은 못 올라오게 에그로 막으면서 멀티를 밀겠다라는 건데, 올라온 히드라가 생각보다 캐논이 띄엄띄엄 있어서 많이 못 살았어요. 이게 한 8, 9개 정도 살아있었으면 내 병력은 못 올라오게 하면서 probe를 다 잡든 넥서스를 점사를 해서 깨든 했을 텐데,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역전이 좀 어느 정도 나오려고 하는 거거든. 그게 안 됐지. 역전을 하는 방법은 잘 알고 있었는데 실제 프로게이머가 들어와가지고 프로게이머급만 들어오라고 자리를 꺾어 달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프로게이머 출신이니까 지금은 프로게이머가 아니어도 프로게이머가 들어왔어요. <laughs> 전적인 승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1패를 남겨드렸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이거 스타니까 또 재밌네.